여기밖에 없겠지.
예.
하나 얼마예요?
예, 이거 매운 거 1,500원. 이거는 맛살. 아무것도 안 들은 거. 또 햄. 치즈만 2,000원이요.
엄청 좋다.
얼마씩 해요?
그렇죠.
얼마씩이에요?
17,000원, 이런 거 16,000원.
아, 꼭다리 있는 거는 16,000원. 음, 꼭다리 딴 거는 17,000원.
네, 이런 거 17,000원. 이건 태양초.
이게 태양초예요?
태양초.
음,
어, 이거 좀 좋다. 청양은 얼마씩 해요?
청양은 만 2만 원.
2만 원.
음, 2만 원.
태풍 와갖고, 그거는 없어요.
충주 농산물.
피해는.
충주 이쪽에는 별로 비 안 왔잖아요.
네, 이쪽으로는 안 왔는데 저 음성 쪽으로 많이 왔어요.
필요 없어요?
계산 쪽.
음성 계산 쪽에 그럼 비- 이거 고추도 피해 많이 봤어요?
오, 그래요?
예.
네.
어,
절단.
전라도 쪽에는 뭐 싹쓸이 했다 막 그러더라고요.
올라가고 고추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대충 예,
얼마씩이래요?
지금
16,000원, 17,000원 그래요.
여기 있는 거 다요?
예.
음,
꼭지 따듬은 게 만.
7,000원.
17,000원. 고추 얼른 구입해 놓는 게 좋겠네요, 그럼.
그렇지.
음. 아이고, 더워라. 고추 어떻게 해요, 어머니?
이런 거 16,000원, 7,000원, 8,000원.
16,000원, 17,000원, 18,000원.
꼭지 딴 거 8,000원. 이런 거,
꼭지 딴 거는
꼭지 딴 거는 18,000원,
예.
18,000원.
이런 거 7,000원.
꼭지 있는 거는
음, 이런 거 16,000원.
17,000원.
2,000원.
이거 건조 좋아.
음,
음.
어, 건조 좋아. 달달달.
딸그락딸그락 소리가 나네.
어. 그래. 그래. 꽃은 달그락달그락 해야 돼.
어,
충주 고추예요?
예.
충주 지역에서 나왔어요?
예, 예. 다 여기 사람 충주 사지 뭐, 요 근방에 또.
예, 예.
주가 요, 정도. 고추도 팔고 마늘도 팔고, 그건 2만 원.
보이승 마늘이네.
뭐야 얘는 왜?
45,000원, 35,000원, 2만원,
이건 전번에 13,000원짜리 우에 있던 거예요. 이건 다 팔고 없어요. 이제. 이건 2만 원, 요건 3만 5천 원, 요건 4만 5천 원. 요거는 한 접에 3만 원. 여기 반접이 15,000원.
반접에?
15,000원.
반죠?
15,000원. 아, 고추 색깔 이쁘다.
햇빛 햇빛 비치니까
요거는 이제 그 반태양초 손질해 놓은 거고, 요거는 이제 괴산 그냥 일반 고추 건조기 들어간 거 손질해 놓은 거예요.
아, 반태양초. 그럼 저건 얼마네?
네, 요거는 18,000원대로 드리는 거고, 요 태양초는 지금 19,000원.
얼마요? 예,
19,000원.
19,000원.
네.
음,
따임 이것까지도 18,000원이야. 요 두 개만 19,000원.
아, 두 개만 19,000원.
예.
19,000원, 18,000원.
그거는 바로 다 분쇄하셔도 돼. 씨 안 빼셔도 돼. 그물짜리. 그런 거는 지금 16,000원.
꼭
그냥 기계로만 세척기 들어가서 건조기 들어가서 16,000원.
16,000원. 어, 16,000원. 꼭다리 있으니까.
이렇게 품종에 따라 얘네도 16,000원인데 이렇게 품종이 들려요.
음, 이것도 16,000원.
매콤한 맛, 순한 맛.
순한 맛.
매콤한 맛, 순한 맛, 가격은 똑같은 거예요?
가격 똑같이
음,
청양만 가격대가 틀린 거고 맵고 안 맵고와 상관없어요.
예. 청양은 얼마예요?
가격.
청양고추는 얼마예요?
청양 이제 딴 거는 2만 원 나와요.
2만 원.
단가랑 똑같.
어, 2만 원. 청양고추는 2만 원.
네네.
그럼 요건 얼마고 요건 얼마?
요거는 19,000원인데 이거 다 18,000원.
이거하고 틀린 거는 안 매운 거 이거는 덜 매운.
예, 요거 이거 순한 맛.
한 번만 먹으면 되지 뭐.
어, 올고추네.
아니 아저씨 때문에 아니 사장님 때문에 먹는 게 아니야. 엄마 18만 원.
이건 어떻게 해요? 몇 킬로예요?
이거 열 간 좀 넘습니다. 41kg.
아, 41킬로.
응.
10,
엄마 싼 거야. 이 계산 저기 써갖고 온 거야.
계산.
야 계산 어제 어제 바- 저기 싣고 왔어요. 어제 따가지고
41킬로에 17만 원이요?
18만 원.
18만 원?
18만 원. 계산 고추.
계산 고추를 알아줘요. 그리고 이거 이거 세 번 따는데 이제 네 번 들어가면 이제 고추 없어요. 오늘 장밖에. 네 번 하면 씨가 많이 생겨가지고 근수도 더 많이 나가고 맛은 덜해요.
아,
왜? 더 매워.
음,
더 맵고 짧아. 그리고 고추가 자라.
괴산 불정 고추네.
예, 세 번째 딴 거예요. 엄청 좋은 거예요. 이게 이게 1등품 1등품 이렇게 좋은 거 없어.
불정면.
아 이게 왜 넘어져요 왜? 이거 이래가는 걸 왜 잘 넘어져?
만, 만 팔천 원씩이네.
저 봐요 이거 넘어지긴
고추 얼마씩이에요?
17,000원. 매워요.
17,000원.
청량 안 섞어도 돼.
아, 매운 고추 17,000원.
어, 요거는 저기 18,000원.
그 고추 좋은 거예요.
돈 받았어?
어.
이것도 17,000원이에요?
야.
청양고추는요?
2만 원. 나는 18,000원.
2만 원.
야, 야.
18,000원? 예.
딴거 찾으세요.
지금 지금 방금 다 나, 다 볶아버려가지고.
먹는구나.
땅콩 볶는 기계인가 봐. 만 원 오천 원씩이네. 17만 원. 열 건에 17만 원.
이리 가세요.
한 근에 17,000원?
17,000원. 예, 한 그램 17,000원이요. 고추는 좋아요. 이게 두물, 세물 딴 거라.
네.
두물 세물째 거예요?
예, 두물, 세물 저기예요.
여기 충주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거 예?
충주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충주 엄정.
음정?
엄정에서 농사진 거예요.
예. 호박잎알이네. 이 호박잎을 이렇게 많이 담아 놓으셨을까?
그래도 오늘은 안 맞네. 딴 때보다.
이게 안 많은 거예요? 엄청 많은데.
엄청 많이 갖다 놔.
한 봉다리 얼마씩이에요?
삼천.
3,000원.
그래도 많은 거예요, 양이. 딴 데보다.
음. 열무는 얼마씩이에요?
천 원.
6,000원. 얼갈이는요? 똑같아요? 6,000원씩. 마늘이 이렇게 단단해 보여. 배추 얼마예요?
만 원.
세 포기에 만 원이야?
요거 딱 세 개 들어가. 어느 거 드릴까?
숭어다 숭어. 한 마리 4,000원.
우와.
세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고등어 네 마리 5,000원. 가자미 몽땅 20마리에 만 원. 다슬기는 어떻게 해요?
다슬기?
예.
15,000원이요, 1kg.
15,000원 1kg예요?
예, 예, 진짜 드리는 거예요.
예. 3,000원.
원.
3,000원. 호박이 1,000원. 배가 만 원. 복숭아는 5,000원. 만 원. 천도복숭아 7,000원. 바나나가 7,000원. 5,000원, 7,000원, 만 원.
저 까베기 하나 싸가지고 아침에 아버지
방울토마토 5,000원.
아버지 조금 먹고 다니.